코린이아빠의 투자일기, 오늘은 비트마인과 욕망의 삼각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린이아빠의 투자일기는 인문학적 추론 영역이니까 절대 투자의 기준으로 삼지 말아주세요. 아, 오늘은 그 르네 지라르라는 이, 그 인류학자분, 또 뭐 철학자이기도 하죠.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께서 그 욕망의 삼각형이라는 그 이론을 얘기를 하신 게 있거든요. 저는 이제 학부 때 이분이 이제 희생양 이론에 대해서 굉장히 감명 깊게 읽은 적이 있는데, 어, 이분께서 뭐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뭐 다 아는 얘기긴 해요. 지금 와서는 우리가 어떤 주체가 있을 때 어떤 대상을 직접적으로 욕망한다고 우리가 착각한다는 거예요. 예, 근데 실제로는 우리는 그것에 대한 본질적인 가치를 잘 모릅니다. 무슨 얘기냐? 아, 우리가 무슨 뭐 명품들, 뭐 루이비통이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구찌나 뭐 이런 것들, 네, 에르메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 그게 왜 명품인지, 왜 정말 비싼지, 뭐 그 본질적인 가치가 정말 천만 원짜리가 합당한 건지, 뭐 삼천만 원짜리가 합당한 건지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어떻게 그 모방하냐? 어, 중개자 모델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모델들이나 아니면 굉장히 이제 그 부자들, 야, 이런 분들이 이제 그걸 하고 다니는 걸 보면 우리가 그걸 모방하고 되게 선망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이게 이제 갖고 싶은 어떤 욕망을 자극해가지고 사실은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네, 직접 가는 것 같지만 되게 냉철한 판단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광고가 욕망을 자극하는 원리가 되죠. 네, 제가 여기 이제 초상권이나 이런 것 때문에 유명한 뭐 연예인들을 이제 이렇게 가져오기가 뭐해서, 네, 오죽하면, 네, 이렇게 해서 욕망을 자극하는 거예요. 예, 곰이 이 마, 말이 됩니까? 이 판타지잖아요. 북극곰이 이 추운 데서 무슨 코카콜라를 먹겠습니까? 그죠? 진짜 극단이죠, 극단. 이렇게 추운 곳에서 곰들도 이렇게 먹을 만큼 이렇게 뭔가 청량감을 주고 뭐 이런, 이런 느낌을 주잖아요. 뭔가 자연 친화적인 거 뭐 이런, 이런 판타지를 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욕망을 자극하는 거죠. 네, 그래서 가장 뭐 행복한 순간에 뭐 사랑해, 행복해 뭐 이런 카피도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계속 그것에 대한 욕망을 자극하는 겁니다. 이걸 먹으면 왠지 행복해질 것 같고 왠지 사랑스러울 것 같고 이런 거죠. 자, 제가 왜 다시 이 주제를 얘기를 하냐면, 제가 제로투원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백 권을 또, 어, 이렇게 또, 어? 나눠드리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한때 제가 정말 배-, 제로투원에 푹 빠져 있었죠. 예, 그래서 이분의 책을 정말 몇 번, 여러 번 읽었습니다. 여러 번 읽었고, 지금 트럼프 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수많은 인맥들이 다 페이팔 마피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긍정적인 부분에서만 제가 주목을 했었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피-, 피터 틸한테 우리가 이거죠. 내가 원하는 것을 먼저 가진 자, 피터 틸. 얼마나 강력한 모방의 대상입니까? 네, 그래서 사실 이분의 내용도 내용이지만, 물론 저는 내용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제가 비즈니스 하는 데 있어서 아, 앞으로 이렇게 가야겠다라는 어떤 방향성을 제시해 주기도 했는데, 어, 또 저, 저 한편으로는 아, 그래, 피터 틸이 투자했으니까 뭐 이런 게 반드시 있었던 거죠. 네, 근데 이런 매개체가 이제 어떻게 되냐, 모델이 더 구체화되고 가까워질수록 욕망은 폭발적으로 확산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이제 톰리가 월가가 선택한 자산이 이더리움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비트마인의 의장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 이거 한국 사람처럼 동양인으로 생기고 또 이분이 뭐 삼 퍼센트에도 나오고 그러니까 굉장히 가까움을 많이 느꼈죠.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익숙한 캐시우드, 캐시우드가 나와가지고 이더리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 아크가 비트마인에 투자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 그래, 이들이 뭔가 알아본 거면 뭔가 대단한 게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에 김승호 회장까지, 네, 돈의 속성 김승호 회장까지 투자를 했다라는 소식이 X에 알려지면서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 완전히 포모가 일어난 거죠. 그래서 하방은 막혔고 상방은 열려있다라는 이더리움에 대한 얘기가 쭉쭉 나오면서 모든 유튜버들이 서로, 네, 이 서로 간의 컨텐츠를 이제 막 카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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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들 전문가, 예, 나왔죠. 그래서 이더리움과 비트마인의 본질적인 어떤 가치보다는 남들이 나보다 먼저 저걸 가지, 가지, 가질지 모른다는 집단적 공포가, 포모가 온 거죠. 한마디로. 자, 그러면서 이제, 어, 이제 이런 상태가 어떻게 지속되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비밀을 공유한다는 대중들의 환상이 이제 생기게 돼요. 어, 어떤 생기냐? 사실은 차이가 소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똑같은 유튜브 채널을 보고 똑같은 기사를 공유하고 똑같은 논리로 무장을 하는 거예요. 지라르는, 지라, 지라르는 이를 차이의 소멸이라고 불렀습니다. 다 차이가 없어지는 거죠. 네, 모든 사람들이 우리 뭐 예, 예전에 무슨 패딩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패딩 한번 유행했을 때 다 똑같은, 예, 명 패딩 입고 다니고 이제 차이가 소멸하는 거죠. 예, 그, 그러면서 어떻게 생각하냐? 집단적 확신이 이제 드는 겁니다. 나만 모르는 게 아니, 아니라 저 위대한 인물들이 다 같이 움직이고 있다. 예, 이런 사실은 개인의 어떤 비판적인 사고를 마비시키고 집단적 모방에 투신하게 만듭니다. 네, 그래서 니나 내나 다 사는 거죠. 예. 여러분 뭐 엑스알피도 마찬가지죠. 엑스알피가 만 달러 간다, 천 달러 간다 이런 비밀을 갖고 있잖아요. 예, 그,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 이제 공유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한둘입니까? 엄청 많죠. 네, 그런 비밀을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이 알 수 있습니까? 그런 대중들의 환상에 빠지게 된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개인의 비판적 사고가 마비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면 완전 이제 너는 뭐 공부도 안 했냐, 어, 왜 이렇게 무식하냐, 뭘 좀 알고 떠들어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비트마인으로 몰려든 서학개미들이 엄청나게 많았고 저도 이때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똑같은 서, 서학개미였고 제 거의 모든 포트폴리오가 이더리움과 비트마인에 몰빵을 했었죠. 그래서 작년도에 구글 다음으로 한국 그 서학개미들이 많이 산 게 서학개미 팔십 퍼센트 폭락한 비트마인 매수 행렬. 그래서 작년에 해외 매수한 주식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위. 한때 일 위였죠. 네, 제가 했을 때만 해도 일 위였습니다.
그래서 집단적 포모가 한참일 때 피터 틸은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네, 놀랍죠. 팔월에 투자했다가 네, 바로 십일월 달에 에스이씨에서 제출된 문서에 따르면 예, 비트마인 주식을 절반을 매각을 했다라고 떴습니다. 그러니까 십일월 달에 판 게 아니죠. 거의 뭐 구월 달, 한 시월 달 이때쯤 네, 피크를 찍을 때 예, 그때 팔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열 배 이상의 매, 어, 수익을 먹고 예, 나갔죠. 근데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다 해석을 했죠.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뭐 당연히 이런 거다. 근데 한마디로 말이 안 됩니다. 헛소리입니다. 왜냐? 자, 그렇게 비전 있는 주식인데 삼 개월도 안 돼서 절반을 매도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네, 한번 보세요. 자, 그 돈 없어서 햄버거도 못 산다는 유튜버, 예, 미스터 비스트. 네, 그래서 사람들이 야, 말이 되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거 말이 됩니다. 왜냐면 이거를 내가 가지고 뭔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지분을 팔잖아요. 그러면 그 지분이 희석되기 때문에 안 팝니다. 그리고 미국의 부자들이 어, 세금을 적게 내기 위해서 이걸 파는 순간 세금 엄청 내거든요. 어떻게 하냐? 이걸 담보로 빚을 냅니다. 빚을. 예, 빌려요, 돈을. 그러면 담보로 빚을 빌려줍니다. 그러면 담보로 빚을 빌려가지고 돈을 쓰잖아요. 그러면 세금이 안 붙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세금을 안 내거든요. 네, 주크버그도 그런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뭐 그 아마존 씨이오도 그렇고 자기 주식을 팔면 희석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식을 담보로 해가지고 돈을 빌려서 씁니다. 네, 그러면 소득세 안 잡혀요. 세금도 안 내고. 네, 그래서 그, 그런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삼 개월도 안 돼가지고 판다? 피터 틸 그 제로투원 다시 읽어보세요. 예, 그런 얘기가 어디 나옵니까? 뭐, 뭐 평생을 끌고 갈 것처럼 독점 기업한테는만 투자를 한다 그랬지만 무슨 독점 기업이야? 이, 뭐 이더질라가 독점 기업이에요? 아니잖아요. 경쟁 기업이잖아요. 네, 더군다나 뭐 엑스피엘은 또 어떻게 됐으며 또, 어? 펭귄 코인, 어, 거기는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다 곤두박질치고 지금 개미들 다 물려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그가 배웠던 그, 어? 모방 이론 거기에 당한 겁니다. 예. 피터 틸은 대학교 때 이 지라르한테 직접 수업을 배웠습니다. 지라르께서 스탠포드에서 나중에 이천십오 년에 사망하신 걸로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교수 생활할 때 그 강의를 듣고 굉장히 감명 깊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거를 네, 아주 대중을 현혹시키는데 잘 써먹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걸 의심하게 된 이유가 이겁니다. Ultra sound money가 도대체 어떻게 가능하지? 야, 처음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하면 이더리움이 폭발할 줄 알았어요. 저는 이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착각이에요, 착각. 예, 이더리움에 대해서 공, 공부를 더 해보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아무리 폭발해도 이더, 이더리움 상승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절대로. 저는 이것 때문에 야, 그러면 ultra sound money가 도대체 어떻게 가능하지? 라는 거를 계속해서 토론하다 보니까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불가능하다. 라고 해서 싹, 예, 제가 배신을 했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저를 욕하죠. 네. 절반을 그 수익을 창출하고 나간 피터 틸은 욕하지 않고, 네, 저는 손절을 했거든요. 네, 마이너스 뭐 엄청나게 받습니다. 네, 엄청나게 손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네, 제가 욕을 얻어먹죠. 그게, 그게 바로 희생양 이론입니다. 많은 대중들이 화난 걸 저한테 푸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 뭐냐?
네, 욕망의 중개자를 제거하고, 제발 욕망의 중개자를 제거하세요. 누가 투자했으니까, 아니면 어떤 유튜버가 떠드니까, 제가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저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믿지 마세요. 네, 저도 욕망의 중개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질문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시, 스스로 질문해 보고 스스로 비판해 보고, 그래서 나는 진짜 이더리움의 가치를 알고 있나? 네, 그 다음에 이더리움은 어떻게 ultra sound money가 될까? 이거에 대한 답을 찾으세요. 직접. 그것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당신의 투자는 미래 언젠가는 저는 보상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 캔톤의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업비트 상장이 언제쯤 될까? 이 주제를 가지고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